자, 오늘은 어버이날이라 우리 어머니께서 좋아하시는 무수분수육을 할 건데 재료가 충분치 않은 거예요. 돼지고기는 있는데. 그래서 저는 이제 양파 깔고, 자, 대파 다진 거 있, 있었고요. 파프리도 제가 평소에 잘 씻어서 냉동실에 잘 보관해 놓는데 파프리도 좀 넣고 생강 다진 것도 있어서 조금 양쪽에 넣어봤어요. 물은 하나도 안 넣었죠. 그리고 보니까 사과가 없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양배추가 있어서 이제 양배추 이파리로 덮고 덮어. 자, 시작해 봅니다. 어, 온도는 처음에는 이제 어, 이백삼십 도 맥시멈으로 올리는 거예요. 최고로 높은 온도로. 그래서 이제 얘가 딸랑딸랑 하기 시작하면 그때 어, 백이십 도로 낮춰서 사십 분만 이제 조리해 볼 거예요. 이걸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, 저희 어머니는. 자, 됐어요. 그래서 자, 뚜껑 덮어놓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여기 통후추 넣으면 더 좋아요. 통후추 제가, 아, 여기 있네. 통후추도 이 후추 향도 약간 들어가게 통후추 있어서 우리, 우리, 우리 선배님 보니까 우리 어떤 분 보니까 월계수잎도 넣으시더라고요. 월계수잎도 있으면 넣으면 좋습니다. 자, 월계수잎도 찾아서 저도 한 이파리 넣어봅니다. 이렇게 완성됐네요.